아, 백강균을 배양시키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예, 시루하고 부직포, 그 다음에 쌀겨, 그 다음에 감자전분, 설탕 이렇게 됩니다.
였다가, 였다가 두 번, 두 번.
음, 지금 쌀겨하고 감자전분하고 설탕하고를 비율대로 어, 넣었습니다. 이것을 이제 골고루 섞어서 한테 잘 섞이도록 섞으면 됩니다. 이제 잘 섞어졌습니다. 이걸 이제 물을 부어서 어, 수분을 약 구십오 퍼센트 정도로 맞춰 줄 겁니다. 이 물이 아무 데가 없이 고루고루 묻어야 됩니다. 이제 안치겠습니다. 솥에다가 시루가 큰 것이 없어서 아마 한 두세 번 논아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이래가지고 이제 솥에 앉힐 겁니다. 자, 이제 솥에 밑에다 물을 부었고, 이제 저 시루를 앉혔습니다. 어, 쌀기어에다가 설탕과, 아, 그 다음에, 감자 녹말, 예? 감자 분말, 감자를 삶아서, 어, 쪼개서 잘게 으깨서 넣어도 됩니다. 아, 거기를 넣어서 이제, 예, 고두밥같이 찐 다음에 뜨거운 상태에서 이 봉투에다 담아 가지고 식히고 있습니다. 이십칠 도로 식어, 식어지면은, 에, 이제 이 참총충이라고 하는, 이 참총충이라고 하는, 예, 흑강균을 배양을 시킬 겁니다. 배양은 이 백강균이나 흑강균들은 배양은 오 일 이상 한 일주일 배양을 시켜야 되는데, 여기서 쓸 때는 그렇게 오래 배양을 하지 않고 균을 넣어 놨다가 다음에 부풀어지면은 이건 이제 바로, 어, 땅에다 넣고, 어, 어, 이제 정지 작업을 해 놓으면은 땅 속에 있는, 음, 충들이 전부 다 죽게 됩니다. 아, 아무튼 중요한 것은 이 지퍼가 두 개짜리, 지퍼가 두 개 있는 것, 지퍼가, 어, 지퍼가 이렇게 두 개 있는 것을 쓰시면은 좋습니다. 이런 지퍼팩이 있습니다. 크린 지퍼팩, 이중 지퍼백, 에, 냉장 냉동되고, 어, 이중 지퍼라고 적혀 있습니다. 사이즈는 삼십 센티미터에 삼십오 센티미터, 십오 매 들어있는 것을 사용하면 됩니다.
자, 오늘은 백강균을, 저, 흑강균을 투입합니다. 아, 온도가 이십칠 도 이하로 떨어져서 요 한 팩에 흑강균 요런 정도씩 투입을 합니다. 공기를 싹 빼버려야 돼요. 이렇게 해서 지퍼를 딱 잠가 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물어 가지고 골고루 딱 섞어버리면 됩니다. 흑강균 투입을 마쳤습니다. 이제 이 상태에서 가만 두면은 부풀어 올라요. 부풀어 오르면은 바늘로 구멍을 뚫어서 공기를 빼내고 한 이틀이나 삼 일 정도 지난 뒤에 이제 본밭에다가 넣고 정지 작업을 밭을 갈아엎어 버리면은 이제 깨끗하게 될 겁니다. 자, 모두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섬시농은 지금 저 쌀겨에다가 백강균을 배양시켜 가지고 지금 요 밭에다가 살포를 하고 또 지금 물을 주고 있습니다. 요 물을 주는 원인은 백강균은 딴 균하고 달라 가지고 습도가 백 퍼센트 가까운 습도를 이틀에서 삼 일간 유지를 해줘야 어, 됩니다. 근데 이 백강균은 벌레를 가리질 않아요. 모든 벌레를 다 잡아버립니다. 이게 좋기는 참 좋은데 이 습도를 어떻게 유지를 시킬 것이냐, 이것이 그 참 어려운 숙제입니다. 그래서 이제 땅에다가 이렇게 할 때는 이제 땅에다가 균을 접종을 시키고 어, 물을 줘서 멀칭을 해버리면은 습도가 백 퍼센트 가까이 유지가 되니까 이제 백강균이 잘 살게 되겠죠. 아무튼 이 백강균이나 녹강균을 쓰시는 분들은 꼭 습도를 백 퍼센트 가까운 습도를 삼 일 이상 유지시켜줘야 된다.
이것만 아시면 되겠습니다. 백강균은 지금 시중에 그 판매되고 있는 제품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, 백강탄이라고 하는 것도 있고, 그다음에 두 번째, 뭐 총채 싹이니 총채 뚝이니 하는 그것들이 전부 다 백강균, 녹강균들입니다. 이 백강균, 녹강균은 딴 것이 아니고 동충하초균이에요. 우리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. 봄이나 여름에는 잘 안 보이는데 가을 되면은 많이 보여요. 그 메뚜기나 이런 것들이 동충하초가 되어갖고 허옇게 되어갖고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. 아, 그러니까 습도만 잘 유지시키면 된다. 아, 그것만 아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이 십이월 오일입니다. 아, 십이월 오일이라 모두 다 낙엽이 졌고 이런 상황입니다. 그런데 오늘 고추밭에 고추를 제거를 했습니다. 아, 지금 이 영상을 보여드리는 것은 사월 초에 이 고추밭에 백강균을 쌀개에 배양해서 흩어가지고, 어, 고추를 심었던 곳입니다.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, 에, 여름을 지나고 겨울이 왔는데도 백강균이 땅속에서 이렇게 살아 있습니다. 그러므로 백강균이 총채벌레를 잡는 데는 이보다 더 좋은 것이 없는 것 같습니다. 백강균을 그냥 투여를 하면은 한 삼 개월 정도밖에 살지를 못합니다. 정확하게는 한 이 개월 남짓 가면은 다시 이 총채벌레가 발생을 합니다. 그러나 쌀개에다가 배양을 시켜 가지고 어, 흩어 놓으면은 그 쌀개를 먹고 계속 자랍니다. 그러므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백강균이 잔뜩 배양이 되어 있습니다. 음지 쪽에는 다 죽었고 양지 쪽에는 아직도 이렇게 번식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백강균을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. 마칩니다.